겁쟁이. 오빠야, 오빠야, 이쪽으로 와. 겁쟁아, 겁쟁아. 오빠야 어디 갔노? 응? 오빠야 빨리 와. 빨리 오시오. <laughs> 둘이서 잘 노네. 겁쟁아, 오빠야, 오빠야, 내려와. 뭐라고? 내려와. 오빠야, 내려와. 응? 뭐라고? 꼬랑지는 왜 그래 흔들어? 어? 무슨 말이 그리 많노? 응? 오빠야. 네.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 밟힌다. 어? 겁쟁이 노리고 있다. 오빠야. 겁쟁이가 진짜 지금 오빠야를 노리고 있다. 응? 오빠야, 좀 떨어져라. 응? 가자, 좀. 어? 어? 너 새끼 거기 있나? 새끼 거기 어디 숨겼나? 갑자기 거기서 나오노? 응? 아가야 어딨노? 아가야 거기 어디 숨겼어? 어? 어디 숨겼는지 알 수가 있나? 알 수가 없어서.
오빠야 하나 간다.